계속 이렇게 하면은 잘 모르겠어요. 결혼 휴가 10일이요? 이미지 메이킹 해야죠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전 프리윌린 세일즈팀 SOM 파트에서 영업, 운영, 지원, 기획 쪽 업무를 맡고 있는 고경재라고 합니다. 저번에 이제 종원쌤 추천을 받아서 나왔는데요. 종원쌤이랑 업무적으로 겹친 관계는 없었지만 랜덤 런치 때 저를 좋게 봐주셨는지 이걸로 추천을 해주셨습니다.
SOM 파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.
SOM은 이제 세일즈팀 내에 뭐 영업적으로 지원이나 운영이 필요한 부분을 맡고 있고요. 추가적으로 내년도 영업 방향성이라든가 전략 쪽에 있어서 기획을 세우는 일도 하고 있습니다.
팀 리더한테 인정받기 vs 팀 동료들에게 인정받기.
팀 동료로 하겠습니다. 팀 동료들이 더 많이 같이 보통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의 업무적인 부분이나 좀 더 세세하게 피드백이 올 수 있을 것 같아서
모든 일에 관여하는 사수 vs 결과까지 아무런 터치도 하지 않는 사수.
모든 일에 터치하는 사수로 하겠습니다.
매일매일 프로젝트에 대한 보고를 하라고 해도
하라고 해도 이제 업무의 방향성이나 그런 것만 좀 더 자율적으로 할 수 있다면, 이제 뭐 방향성 자체를 정해주는 게 아니라 체크를 뭐 매일매일 한다? 그거면 차라리 매일 그렇게 관리하에 놓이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.
쌤도 후임이라든지 그분들한테 그런 사수가 되실 수 있나요?
네.
더
<laughs> 뭐 그렇게 매일매일은 아니지만 중간중간 이제 먼저 이렇게 챙겨주는 방향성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뭔가 혹시 놓치고 있는 게 있지 않을까, 이렇게 챙겨주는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급여 30% 인상 받기 vs 휴가 2배 받기.
저는 30% 인상 선택하겠습니다.
휴가는 지금도 충분해요.
지금도 충분히 2년 차부터 이제 24인가 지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충분하다 생각하고 30% 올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.
프로젝트를 함께 해야 할 사람을 선택한다면 세일즈팀 리더 재호쌤 vs SOM 파트 리더 동욱쌤.
이건 재호쌤으로 하겠습니다. 재호쌤이 이제 팀 리더라 그러실 수도 있는데 이제 조금 더 의견 제시나 방향성 제시를 좀 더 많이 해주시거든요. 근데 저는 이제 조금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이 정해져 있는 그런 상태 내에서 일을 하는 걸 좀 즐기는 편이라 재호쌤과 함께 하겠습니다.
그럼 용옥 쌤은 그런 아이디어가 없어요?
있으신데 이제 중간 관리자시다 보니까 좀 더 자율적으로 맡겨주시거든요. 어차피 또 추가적인 가이드라인은 팀 내 가이드라인 또 있으니까. 네, 그렇습니다. <laughs>
아이디어 하나도 안 내는 동료 vs 현실성 없는 아이디어만 내는 동료.
전 현실성 없는 아이디어만 계속 내는 동료가 좋습니다. 그 와중에도 분명히 조금 더 발전시키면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정리하고 같이 좀 더 얘기해 나가는 건 저희 역할이라고 생각해서 차라리 그런 동료를 선택하겠습니다.
더 안 좋게 보이는 것은 매일 지각하는 동료 vs 마감일 못 맞추는 동료.
마감일 못 맞추는 동료. 지각은 이제 본인 혼자한테만 이제 영향을 미치는 거라면 마감일을 못 맞추게 되면 그거는 뭐 팀이나 업무를 같이 하는 사람들한테 피해를 미치는 거기 때문에 마감일 못 맞추는 동료로 하겠습니다.
불성실하지만 결과물은 좋은 동료 vs 성실하지만 결과물은 별로인 동료.
결과물이 좋은 동료를 하겠습니다. 왜냐면 이게 물론 성실하지 않다도 어느 정도 이게 수준이라는 게 있긴 할 텐데, 결과물이 좋으려면 최소한의 지켜야 될 선이나 성실함이 아예 없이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 최선만 지켜준다면 그 이외에는 뭐 조금 자유롭게 하더라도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서.
불성실한 게 맨날 마감일을 못 맞추는 거예요.
마감일을 못 맞추는데 결과물이 좋을 수는 없어요. 결과물이 좋은 동료 할게요. 마감일이 저랑은 못 맞췄지만 회사 전체적으로 뭐가 맞았기 때문에 어쨌든 결과물이 좋은 거거든요. 저랑은 안 맞아도 뭐 회사 <laughs> 방향에 맞았으면 괜찮습니다.
만약 세일즈팀 신입 면접에 들어가서 한 가지만 물어볼 수 있다면?
어떤 방식으로 업무나 일을 진행해왔나를 물어볼 것 같아요. 본인의 업무 스타일, 업무 방법 등을 물어볼 것 같습니다. 이 사람 어떤 식으로 업무를 하는지만 좀 보더라도 팀에 아니면 이 파트에 뭔가 핏할 수 있겠다, 안 할 수 있겠다가 판단이 드는 것 같아요. 뭐 이제 AM은 뭐 1대1로 고객들이랑 컨설팅을 뭐 진행한다고 치지만 어쨌든 같은 팀 내에서 협업해야 될 일들이 있는데, 이제 그런 업무 과정이나 그런 거에 설명을 들어봤을 때 종합적으로 판단할 수 있지 않을까.
세일즈팀은 외모를 많이 본다 그런 말이 있는데 외모가 중요한가요?
중요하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AM 쌤들이나 ISR 쌤들 보면, B2C 쌤들도 그렇고 밖에 나가서 영업하시는 분들 보면은 외모가 다 준수하신 것 같습니다.
그러면은 신에게 하나만 소원을 바랄 수 있다면 외모를 바라시겠어요? 엄청난 말주변을.
말주변이요. 외모도 중요한데 결국에 만나서 얼굴을 대면하고 마무리 단계까지 가는데 말주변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프리윌린을 MBTI로 표현한다면
ENTP? 네, ENTP. 프리윌린 자체가 고객들을 하나하나 또 만나서 이렇게 프로그램을 세일즈 하는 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외향적이고 이런 과열된 시장 속에서 뭔가 선두주자로 나가기 위해서 현실적인 것 외에 좀 더 기반을 벗어나서 먼저 시장을 선도하려고 하고 여러 가지 현실적인 전략을 세워서 또 진행을 하고 있어서 T라고 생각하고, P는 이제 스타트업 특성상 아무래도 계획을 당연히 세워놓긴 하지만 그 와중에 계속 계획을 수정해 나가면서 즉시적으로 대응하는 면들이 있다.
가장 좋아하는 복지가 있다면?
다들 보통 밥이라고 말하시죠? <laughs> 저는 밥도 있는데 일단 되게 다 열심히 일해요, 동료들이. 그게 좀 좋은 것 같아요. 뭔가 피드백도 빠르고 뭐 하나 뜨면 그거에서 또 의견 주고 그렇게 같이 으쌰으쌰 할 수 있는 동료들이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
동료가 최고의 복지다?
그럼요.
그럼 동료 vs 결혼 휴가 10일.
어이, 결혼 휴가 10일이요? 아, 그건 동료 선택하겠습니다. 연차 쓰면 되니까. 이미지 메이킹 해야죠. <laughs>
자랑할 만한 세일즈팀만의 문화가 있으면?
이제 회사 전체에서 생일자나 몇 주년 입사자나 이런 건 축하를 해주고 있지만, 저희 세일즈팀 같은 경우에 매월 또 그런 사람들을 모아서 같이 간식 사와서 담소를 나누는 타임이 있거든요. 많은 사람들이 있을 때 그러한 조금 조금의 뭔가 시간을 내서 다 같이 축하해주는 그런 문화가 좋은 것 같습니다.
세일즈팀 지원하는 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?
당연히 모든 업무들이 그렇겠지만 시작과 끝이 있고, 영업팀은 이 끝에 고객이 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항상 고객 위주로 생각하고 고객에게 뭘 해줄 수 있을지, 이 사람에겐 어떤 거를 말했을 때 좀 더 반응이 오는지 등등 고객 위주로 뭔가 생각을 하고 업무를 하는 점을 배울 수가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특히 프리윌린 세일즈팀 같은 경우에는 단계별로 되게 업무 분배가 잘 되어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 단계에 있어서 본인이 전문가가 될 수도 있고, 본인이 조금만 더 이렇게 시간을 투자하고 한다면 다른 파트나 그런 데서 어떻게 일하는지도 쉽게 물어보면 다 알려주고 하거든요. 그래서 좀 더 세일즈에 있어서 전반적인 걸 정확하고 전문성 있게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